우리가 사는 마을 곳곳에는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주민들의 휴식처인 공원도 그러한 곳 중 하나인데요. 쾌적한 공원 환경을 위해 기업 자원봉사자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더러워진 벤치를 닦고 화초를 심은 화분은 보기 좋게 정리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터에서는 모래 소독 작업이 한창입니다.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그리고 병이 걸리지 않게끔 저희가 오늘 확실하게 정하고 활동하고 가겠습니다.
예, 집에서도 그 화초를 키우기 때문에요. 이런 경험이 조금 많이 있어서 이 노하우를 살려서.
공원 정비에 나선 사람들은 모두 국내 한 기업의 임직원들. 203명의 자원봉사자들은 이날 양재천과 서초문화예술공원 구석구석을 돌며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서초구 지역사회 분들이 많이 참여하시는 양재천이나 문화예술공원 쪽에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지역사회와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다 보니 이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의 휴식을 위해 꼭 필요하지만 사람들의 손길 없이는 금세 지저분해지기 쉬운 공원. 서초자원봉사센터는 공원을 주민에게 되돌려주자는 취지로 기업의 공원정비 자원봉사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늘상 일상생활에서 자주 이용하는 곳이 바로 공원인데, 공원이 항상 깨끗하고 예쁘게 가꿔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바로 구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현재 기업의 참여로 정비를 완료한 서초구 내 공원은 3곳. 자원봉사센터는 기업의 참여를 확대해 올해 10곳 이상의 공원 정비를 완료한다는 목표입니다. 씨앤앰뉴스 엄종규입니다.